이제 세 번째, 아파트 입찰 예상금액 계산기법. 그래서 이제 물건을 선정을 해. 얘 사례 갖고 얘기할게. 그 인천 서구 왕길동에 있는 아파트가 나왔어요. 33평짜리예요. 이게 나와. 지금 낙찰이 됐는데 낙찰 안 됐다고 치고, 이 물건이 나와. 그러면 동일 물건, 제 밑에 보면 동일 물건 낙찰 사례가 있어. 그래서 보니까 2014년 4월 9일 날 6명 들어와서 2억에 받았네. 잘 받았어, 못 받았어? 잘못 받았죠.
음.
엉망 잘못 받았지. 봐봐요, 지금. 감정가 2억 1천이야. 2억 1천. 지금 한 번 떨어져서 1억 4,700인데 지금 몇 명 들어왔어요? 6명이면 지금 15단지, 13단지잖아, 지금 우리 계산으로 하면. 예? 13단지 쓴 놈이에요. 그러면 210에 210 곱하기 14만원, 3, 1은 3, 2, 3은 6, 1, 1은 1, 2, 예? 2,730만원, 2,730만원을 더하면 1억, 대략 계산하면 1억 7,500 정도 돼요. 지금 얘 얼마 썼어요? 2억 썼잖아.
네.
그죠? 예. 그럼 얘 지금 2,500만 원 더 쓴 거라고. 그래서 1억 7,500을 적정 금액으로 보고 그때 당시에 국민은행 시세를 찾아 들어가. 얘의 평형이나 이런 걸 찾아서 들어가서 그 금액이 나오면 그 금액대 1억 7,500원 현재 국민은행의 시세 대 X 이렇게 하면 예상 금액이 나오는 거지. 그죠? 네. 그 예상 금액에 이제 조금 더 쓸 거냐 덜 쓸 거냐 그걸 결정하는 건 제가 지금 여기다 저 파일 하나 갖고 왔는데 그거는 좀 이따 이 컴퓨터 켜고 좀 할게요. 조회 동향을 여러분들이 이게 조회 동향을 좀 찍어야 돼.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100클릭, 200클릭 나오는데 입찰자 수가 10명도 안 돼. 옛날 같으면 지금 몇 명 들어와? 20명, 30명 들어오는 걸로 계산을 해갖고 입찰을 가면 금액이 어떻게 되겠어 이제? 작살나는 거야. 이만큼 높이 쓰는 거야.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수고스럽더라도 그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지역들 있죠? 그 지역만이라도 낙찰 결과 나오면 그 찍는 건 내가 좀 이따 이제 컴퓨터 켜서 알려드릴게요. 찍어가지고 그거를 그 표를 가지고 참고해야 돼, 무조건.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전부 다 이만큼 높이 쓰는 상황이 와버려요, 지금은. 그래서 그거 갖고 왔으니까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제 2014년 4월 달에 그때 저 국민은행 시세대 1억 7,500원, 현재 국민은행 2014년 4월 달 똑같네. 예. 거기 국민은행 시세대 X. 그러면 지금 적정 금액이 얼마 나와요? 1억 7,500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지. 예. 지금 1억 8,500 썼죠? 여기도 4명 들어왔네.
1억 8,500이면 조금 더 쓴 거죠. 이거 봐봐, 4명 들어왔잖아. 그러면 지금 적정 금액이 지금 4월달 똑같으니까 1억 7,500만 원이 적정 금액이었다라는 게 딱 나오죠. 얘는 지금 1,000만 원 더 쓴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석할 때 이게 여러분은 이거만 믿고 해야 돼요. 이거 안 믿고 하면 실패 사례가 될 확률이 높아요. 실패 사례는 아니더라도 수익이 안 나는 그 사례로 그게 바뀐다고. 지금 제가 이렇게 계산하는 게 낙찰 결과보다는 조금 빡빡해. 조금 맞아. 그건 인정해. 그래서 신 회장님 입찰 가잖아요. 제가 얼마 정도 쓰시라고 그러면 항상 거기서 요만큼 올렸어요. 신 회장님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쓰는 거는, 그리고 또 저는 이제 금액이 또 이렇게 빡빡할 수밖에 없는 게, 나 가르치는 사람이잖아. 나 가르치는 사람이 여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만큼 쓰라고 그랬는데 이 차이가 많이 나. 그럼 어떻게 얘기했어? 아이씨, 저 뭐야 저거. 이 소리 듣고 싶지 않아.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본능적으로 금액이 저는 낮아요. 그게 본능이야. 내가 살아남기 위한. 예. 하여튼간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시고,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방식. 그리고 만약에 사례가 없어. 그러면 인근에 연식하고 평형이 비슷한 거 그거 찾아가지고, 만약에 경매로 나온 게 A야. 근데 동일 물건 낙찰 사례는 없어. 그러면 인근 물건 낙찰 사례 찾아. 그래갖고 연식하고 평형이 비슷한 거 찾아. 그래서 예를 들어서 B라는 걸 찾았어. 그러면 B의 적정 금액 계산하고 거기 B의 국민은행 시세 찾아 들어가고 A의 국민은행 시세 대 X. 기준은 연식하고 평형이 비슷한 거는 비슷하게 맞춰요. 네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파트는 적정.